안녕하세요, 죠스매니아입니다. 오늘의 시간은 사이드쇼 exclusive 한정의 스네이크 아이즈의 팀버입니다. 네, 오늘의 리뷰는 지아이조의 핵심 주인공인 한 명인 스네이크 아이즈의 영원한 동반견인 팀버입니다. 스네이크 아이즈는 다음의 리뷰에 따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팀버는 시에라 고산지대의 오두막에서 스네이크 아이즈가 머물 때부터 만난 늑대로 친구가 되어 오두막과 스네이크 아이즈의 뒤를 지켜주는 든든한 반려견이 되었지만 태생인 늑대의 본능은 살아있어서 여러 에피소드에서 스네이크 아이즈를 도와 임무를 수행하기도 하며 스네이크 아이즈의 생명을 구하기도 합니다. 이후 스톰 섀도우의 몸에서 닌자의 냄새를 맡고 스톰 섀도우를 따르는 모습도 보여주는데요. 팀버는 동부지역의 팀버가 아닌 북서지역의 팀버로 회색의 무늬가 강렬하게 보이는 늑대종으로 단순한 늑대종보다는 용감성과 덩치가 더 큰 모습을 구분하여 팀버종으로 불리워진다 합니다. 그럼 제품 구성도 보겠습니다. 네, 팀버는 사이드쇼에서 발매되었던 십이 인치 피규어 라인으로 스네이크 아이즈에 동봉된 피규어였습니다. 일반판과 exclusive판의 차이는 팀버의 입을 벌린 공격형 얼굴이 포함의 여부 차이입니다. 그럼 제품 blister 안의 구성도 보겠습니다. 네, 상자 내부에는 이렇게 팀버가 윈도우 형식의 내부 구분 박스 안에 들어있습니다. 안에 blister를 개봉해보면 아랫부분에는 exclusive 버전의 공격형 머리가 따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품 개봉해보겠습니다. 네, 드디어 개봉하였습니다. 팀버는 피브이씨 재질로 제작이 되어 꽤 무겁게 제작되었지만 자체 스탠드가 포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꼬리에서 머리까지 삼십 센티미터, 높이는 십사 인치급으로 일 대 육 스케일의 피규어들과 맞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무게가 거의 이 킬로그램에 맞먹는 무게감으로 자체 자립이 어려운 단점이 있습니다. 괴수물과 동물을 좋아하는 비번으로서 사실 이 제품은 괴수로 개조하고자 찾던 중 구하게 된 제품이었지만 여러 얼굴 조형과 여러 디테일들이 만족스러워서 그냥 소장하게 된 제품이네요. 무겁고 자립이 어려워 액션 포징에는 자체 스탠드를 제작해야 합니다. 그럼 제품 디테일 보겠습니다. 네, 제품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음, 무게감이 상당히 무거워서 좀 자체 자립이 어렵다는 단점 이외에는 되게 여러가지 많은 절개들이 있고 가동 부위가 있어서 그게 좀 매력적인 장점으로 다가옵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이렇게 한정적인 자세 상태에서 절개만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역시 액션 포징에는 조금 한계가 있는 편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렇게 가동 부위가 많은 부분들은 장점이라 할 수 있겠네요. 머리 부분의 가동부터 보겠습니다. 머리는 안쪽에 볼 조인트로 진행이 되어 있어서 이 어, 머리 부분을 포요 버전과 이렇게 두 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회전이 가능하고 돌려지기도 합니다. 다리들의 부분 보면 이런 식으로 자체 회전과 이렇게 롤링 될 수 있는 구성으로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허리 부분에 절개도 있어서 이렇게 역동적인 포즈도 가능합니다. 털의 질감과 컬러링 자체는 상당히 잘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요. 조금 구체적인 디테일들 표현하고 싶으신 분들은 자칫 이렇게 조형을 하고 있는 모습들도 좀 보여집니다만, 어, 꽤나 만족스러운, 어, 디자인입니다. 얼굴 부분의 모습도 어떻게 보면 좀 귀엽기도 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좀 상당히 강직하면서 용맹스러운 모습도 보여줘서 상당히 만족스러운 얼굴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노멀 버전의 머리가 제일 마음에 드네요. 네, 늑대 종류의 피규어가 스태츄 제품들 이외에는 액션 피규어로 좀 찾기 힘들어서 여러 서치 중에 찾은 제품이었습니다. 요즘도 그만한 대체 가능한 제품들이 없어서 아쉬운 상황이지만 당시 발매된 스네이크 아이즈와 팀버 세트는 그런 팀버를 구하기 위해서 스네이크 아이즈를 산 경우라 할 수 있겠네요. 배보다 배꼽이 큰 경우였지만 여러 매니아들이 간혹 스네이크 아이즈를 구하기 위해 팀버를 이베이에 내놓는 경우도 운 좋게 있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팀버를 구하기 위해 스네이크 아이즈를 저처럼 산 경우도 많아서 비등비등하게 스네이크 아이즈도 많이 올라왔었네요. 어떻게 보면 용맹하기도 하지만 귀엽게 표정이 제작되어 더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었습니다. 동봉된 공격 버전은 눈의 동공 도색과 조형이 조금 다른 얼굴 같아서 좀 아쉽긴 하지만 무서운 표정 연출은 큰 도움이 됩니다. 사람과 곁을 지키는 충직한 늑대개의 모습은 멋지기도 하지만 서로 의지하는 모습이 간혹 마음을 처량하게도 만드는 듯하네요. 네로와 파트라슈가 떠올라서가 아닐지 생각해봅니다. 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남은 연말연시 모두들 행복하시고 화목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비번이었습니다.